늦었지만 기다림 속에 너의 눈물이 흘러내려. 미안해 내 마음이 너무 복잡해서. 그래서 잠시나마 너를 떠나갔어. 세월이 변해도 소중하게 생각해주는 마음, 당신의 마음 나도 잊지 않아. 당신과 떨어져 있는 동안 나는 많은 생각들을 정리했어. 소리치는 너의 마음이 이 귓가에 메아리처럼 들려와. 바다에서 흘러나오는 너의 냄새가 나의 내리 속에 스쳐가잖아. 특별한 당신과 함께 모두 순간순간 순간들이, 행복한 순간들이 너와 나의 소중한 마음. 한숨을 뱉어본다. 차가운 바람 소리가 들려와. 세상이 때로는 행복이지만 때로는 힘든 여정이잖아. 그런데 왜 나에게 그때의 여정은 아픔이 거니? 지금도 외치고 있어. 이 노래가 대중들에게 사랑받지 못해도 빨리 잊혀져 간대도 소중한 마음들이 나를 지켜주잖아. 고마워 감사해. 잊지 않을게. 정신 바짝 차리고 나약한 소리 하지 말고, 나약한 소리 하지 말고. 다시 일어설 테니까. 나를 항상 지켜주는 소중한 마음들 있잖아. 나는 오늘도 하늘을 향해 달려가. 이 행복함이 영원할 수 있도록 우리들이 있잖아. 힘들어 하지마. 너가 쓰러지면 우리가 일으켜 세워줄게. 네가 지쳐 있으면 우리들이 기세워줄게. 그러니까 바보 같은 소리 하지마. 우리는 변하지 않으니까. 가, 가, 가.
시간 속에 다시 만나는 날에 환하게 웃으며 많은 이야기를 나누자. 미안해, 내 마음이 너무 복잡했어. 그래서 잠시나마 너를 떠나갔어. 세월이 변해도 소중하게 생각해 주는 마음, 당신이 마음 나도 있잖아. 당신과 떨어져 있는 동안 나는 많은 생각들을 정리해서 소리치는 너의 마음이 나의 귓가에 메아리처럼 들려와. 바다에서 나오는 너의 냄새가 나의 뇌리 속에 스쳐가잖아. 지금도 외치고 있어. 이 노래들을 대중들에게 사랑받지 못해도 빨리 잊혀져 간대도 소중한 마음들이 나를 지켜주잖아. 고마워, 감사해. 잊지 않을게. 정신 바짝 차리고 나약한 소리 하지 말고 세월이 변해도 소중하게 생각해주는 마음, 당신의 마음 나도 잊지 않아. 당신과 떨어져 있는 동안 나는 많은 생각들을 정리했어. 정리했어. 늦었지만 기다림 속에 너에게 눈물이 흘러내려. 미안해, 내 마음이 너무 복잡해. 그래서 잠시나마 너를 떠나갔어. 세월이 변해도 소중하게 생각해주는 마음, 당신의 마음 나도 잊지 않아. 나도 잊지 않아. 소중한 마음 잊지 않을게. 나도 잊지 않아. 나도 잊지 않아. 소중한 마음 나도 잊지 않아. 잊지 않아. 잊지 않아.